안녕하세요, 아까티비입니다. 오늘은 드로퍼 투 다시 하겠습니다. 지금 낑낑대는 소리가 들릴지 모르는데 저희가 강아지를 키워요. 그래서 좀 시청자분들한테 방해가 될 수 있지만 뭐 이해해주세요. 낑낑대는 소리 들리나 모르겠네. 잠깐만, 이거 사기 아니야? 나 이거 찢지? 응, 나 이거 찢죠? 나 이거 찢는데 다시 와버렸다. 이거 열쇠 모래 그거 얻었잖아. 지금 낑낑대는 소리가 좀 많이 들릴 것 같은데 님들한테 죄송해요. 간다! 제가 몇 일 동안 방송을 못할 것 같아요, 거의. 다시 와버렸잖아. 반복하고 일단은 나 이거 올라가야 되겠구나. 난 이거 대부분 다 끊어야지. 오, 불 붙어봐. 저 왠지 여기서 죽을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아요? 안 죽네? 이게 끝이구나. 왜 모래를 줘?
렉이 걸려요. 찾았다. 아니, 방금 거랑 그럼 똑같잖아. 열쇠 넣는 구멍 있었나, 거기에? 이거 좀 열쇠 넣는 구멍 있었나요, 여러분? 그 버스 소리 들려요? 들리는 사람 죄송해요. 일단 모래를 갖고. 뭐야? 왜 지옥문이 여기서 만들어져? 응? 뭐야? 이거 뭐예요? 뭐야? 됐다. 왜 여기서 리스폰이 되냐고요? 이거 뭐야? 아니, 당신이 이곳에 지옥 포탈 나왔을 경우 creeper를 바꿔서. 그렇군. 이렇게 하라고? 지옥에서 나왔어. 이런 거. 아, 이상하게. 그래서 저기로 올라가서 나는 날 수가 있다. 지금 활소리, 아니 지금 버스 소리 좀 너무 시끄럽죠? 죄송해요, 여러분들. 이거 클린데 부시라는 거야, 말하는 거야? 이거 뭐야? 아무것도 아닌가?
요리부터 어디 있어? 팔 단계. 그냥 저 이대로 하면 안 돼요? 저 요리 못해요. 정말로. 님들 이해해주세요. 그냥 저 이걸로 할게요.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대. 다음 탈출맵으로. 와, 이게 끝이구나. 그냥 일 편 다 이어서 하면 됐을 것 같은데. 뭐, 마치겠습니다. 일단 여기 읽고서. 아, 똑같은 데구나. 바이바이, 일단. 기대해주세요. 다음 탈출맵 더 할 겁니다. 바이바이.